이천이 년 진공기술의 무한한 가능성을 찾아 끊임없이 도전해온 엘오티베큠. 국내 유일 넘버원 진공기술을 넘어 이제 엘오티베큠은 업계를 선도하고 세계가 주목하는 이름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엘오티베큠은 성과에 안주하지 않고 더 큰 미래를 위해 이천십삼 년부터 칠 년간 통합사옥 건립을 준비해왔습니다. 엘오티베큠은 안성 본사, 판교 알앤디 센터, 동탄 서비스 센터를 하나로 통합한 사옥 완공으로 사업 시너지를 극대화하게 되었습니다. 더불어 자연 친화적 설계로 주변 환경과 융화된 사업 환경을 구축하였습니다. 오산 통합 사옥은 아이티 기술로 연결되는 스마트 팩토리를 적용해 휴먼 에러를 최소화하고 데이터 기반 자동화 시스템 등 생산 효율성이 극대화되었습니다. 엘오티베큠의 아이티 기반 스마트 팩토리는 진공 펌프의 설계, 제조, 씨에스까지 하나의 플랫폼에서 운영되어 고객에게 최고의 만족을 선사하게 되었습니다. 엘오티베큠의 성공과 변화의 중심에는 최선을 다해 함께해온 임직원이 있어 가능했습니다.
오늘을 넘어 내일로, 고객과 함께, 엘오티베큠의 인재들과 함께 우리는 더 큰 성장을 이루어낼 것입니다. 엘오티베큠은 창립 이후 드라이 펌프의 원천 기술을 확보해 디디 시리즈를 개발, 운영하고 있으며 경쟁 기술 확충을 위해 에이치디 시리즈 등 다양한 제품을 개발하였고, 이제 기술 경쟁을 선도하기 위해 극저전력 엑스디 시리즈, 알디 시리즈를 개발 완료하고 초대용량, 저전력 브이디 시리즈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부스터 펌프를 국산화하여 반도체 및 에프피디 등에 적용하고 있습니다. 진공기술의 모든 경험과 기술을 하나로 모아 새로운 가치를 창조하는 엘오티베큠은 진공기술의 total vacuum solution provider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우수한 연구 인력과 지속적인 알앤디 투자를 통해 진공 펌프 기술을 고도화하여 진정한 글로벌 경쟁력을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엘오티베큠은 미국, 중국, 베트남 법인을 비롯한 다양한 네트워크를 통해 전 세계에서 고객 감동이라는 하나의 목표로 일하고 있습니다. 엘오티베큠은 오산 통합사옥 이전과 함께 보다 따뜻한 세상을 위해 지역사회 이웃과 마음을 나누고 함께 성장할 것입니다. 진공 그 이상의 꿈이 실현되는 곳. 엘오티베큠은 고객 가치를 최우선으로 미래기술 혁신에 공헌하는 기업이 되고자 합니다. 함께 꿈꾸고 함께 도전하며 보다 풍요로운 내일을 만들겠습니다. 꿈을 기술로, 새로운 진공기술의 가치를 창조하는 기업, 엘오티베큠.